글들. 도전하기도 전에 겁을 먹어서 항상 고민만 하게 돼요. 모순적인 말이긴 하지만 하고 싶은 일에 확신은 있는데 두려워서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막막해요. 이런 고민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. 그쵸? 누구나 근데 다 이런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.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도전하기엔 너무 무서운? 막상 도전하기엔 무서워서 시도를 못하고 고민만 하게 되는? 아니면 고민도 안 하고 그냥 포기해버리는 그런 일들이 많잖아요. 저는 <laughs> 저도 한쫄보예요. <laughs> 음, 그쵸. 막상 하면 별거 아닌데 시작 전에 겁먹는 경우 좀 있긴 하죠. 겁나요.